네, 윤석열은 아예 그냥 공적 마인드가 없는 인간입니다.
네. 어.
세금을요 막 씁니다.
예.
막 써. 음. 미친 윤석열은 멀쩡한 청와대 놔두고 용산으로 대통령실 옮겼죠.
아. 예.
옮긴 다음에 유월 십구일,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구일에 용산 주민들 불러다가 음. 집들이라고 또 뭐 이상한 짓을 했어요.
예.
거기에 막 공연하고 막 그랬다고.
네.
근데 거, 그거를 하려면은 돈이 들 거 아닙니까? 돈이.
돈 들죠. 음식도 해야 되고 막 하니까. 예.
음식하고 그다음에 거기 막 성악가 부르고 막 그랬다고.
어.
아주 굉장히 그 규모 있게 치렀어요.
예.
주민 한 사백 명 불러가지고. 근데 저 행사비가 이억 오천만 원.
야.
어.
이억 오천만 원이야.
이억 오천.
그 이억 오천만 원 대통령실 경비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요. 당연하죠.
근데 대통령실 경비는 또 쓰지 않아요.
음.
음.
김용현이가 당시 경호처장이었는데 국토부를 그냥 찍어 눌러.
네네.
야, 니네 돈 내. 국토부는 뭐야, 씨, 우리 우리 행사도 아닌데.
국토부에서? 예.
근데 국토부가 또 씨, 만만한 엘에이치를 또 찍어 눌러. 야, 니네가 돈 내.
어. 어 진 <laughs> 아니
<laughs> 왜 엘에이치가 돈 냈대. 이 정신 완전히 나간
연관성이 있나 이게?
아, 연관성을 만들어냈어요.
애들이야.
아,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집들이잖아요.
예.
네.
용산으로 이, 대통령실 이전했으니까. 근데 용산 공원 개방 행사의 연장선 요렇게 해가지고 공원 사업을 엘에이치가 맡았거든요.
음. 예.
음.
그러니까 그 연장선상에서 엘에이치 당신이 돈 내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돈을 낸 겁니다.
와.